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에쿠스 신형 VS500입니다. 500 프레스티지 차량. 판매가격은 1,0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신차가가 한 1억 1천만원이 넘어가는 차량인데 지금 감가가 많이 돼가지고 판매가는 1,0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3년 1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9만 7천 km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색상입니다. 검정색상이고 지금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나서 현 상태로 전시가 되어 있고요. 앞좌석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2열 시트 상태도 깨끗하고 투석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 블루투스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 되고요. 주행거리 19만 7천 킬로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고 8단 미션 전자기어방 들어가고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around view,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고 커튼 기능 있습니다. 썬루프 빼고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열 메모리 시트 되고 후측방 경고등, 전방 카메라, 전방 감지 센서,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하이패스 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2열도 전동 시트 있습니다. 엔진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고요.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3년 1월달 최초 등록일이고 주행거리 19만 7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침수, 화재, 렌트, 영업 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차는 제가 가져와서 미션은 자 이렇게 교체한 차량입니다. 미션도 교체를 새 거로 교체를 해놨고요. 세부 상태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에쿠스 신형 VS500 프레스티지입니다. 판매가 1,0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